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날씨가 엄청 덥죠? 낮에 제가 오랜만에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하가 내가 알기로는 삼십오 도인가까지 올라간다고 들었는데 삼십삼 도인가까지 올라간다고 들었는데, 저기 더운 날씨에 라면을 또 먹으러 왔어요. 지금 여기 보면 좀 오래 라면? 어, 무인 라면인데 아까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사장님 계십니다. <laughs> 무인 라면인데 사장님 계셔가지고 살짝 당황했고 해서 한번 들어가서 맛있는 라면 한번 먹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 세트 메뉴, 와, 이거 근데 세트 메뉴가 있네. 이거 피씨방 세트랑 깔끔 세트, 부대 세트, 음, 그 다음에 셀프 라면. 어, 종류가 엄청 많아요. 냉동식품, 떡볶이도 있고 주먹밥도 있네. 저는 근데 여러분들 오랜만에 틈새 라면에다가 이 모든 토핑을 한번 다 넣으려고 합니다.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일, 십이, 하, 딱 열두 개. 와, 잠깐만. <laughs> 한번 풀토핑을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넌 뭐 먹을 거야?
아, 짜파게티.
짜파게티? 너도, 너도 풀토핑 해? 아, 아니야? 너 뭐 먹을 거야? 토핑 안 해?
이렇게 있나?
짜파게티는 그냥 먹는 게 맛있지. 참, 냉동식품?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냉동식품?
만두.
아, 이거 솔직히 고기만두 아니냐? 김치만두나? 난 솔직히 갈비만두보다는 김치만두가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김치만두는 실제로 직접 만드는 게 맛있고, 저는 고기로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주문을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바로 앉았는데 여기 세팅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깔끔하게 또 되고, 이건 뭐야? 이건 서비스잖아. 음, 깔끔하게 손도 한번 닦아주고, 깔끔하게 닦아준 다음에, 자, 그래서 지금 토핑이 또 나왔습니다. 와, 아니 토핑, 와, 이거 실화야? 열두 개, 열두 개. 근데 이게 떡이 여러분들 조랭이 떡이 없어가지고 떡국떡으로 두 개 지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먹지? 잠깐만, 이거 지금 양이 좀 토핑이 좀 많아가지고, 이게 아마 토핑이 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토핑을 미리 넣어야 될 거야. 치즈도 마지막에 넣고, 치즈도. 그러면 어, 보셨나요 혹시? 너무 과감하게 넣어가지고 떡도, 떡도 미리 넣어야 돼. 청양고추, 비엔나, 오뎅, 다진 마늘. 요거는 이제 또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걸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해야 돼. 아, 이렇게 조리 시작.
아, 바코드 인식. 아. 응? 이 바코드 인식하는 거 맞죠? 아, 컵이구나. 아, 아, 네. 너무 오랜만에 와서 저도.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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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하하. 어, 나, 나, 이 소리가 나야 돼, 이렇게. 띡! 하고. 조리 시작. 그렇지, 그렇지. 네, 정확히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라면 스프는 미리 넣어놔야 돼. 이게 시간 추가가 두 번 된다 해가지고 이따 추가로 두 번 하겠습니다. 변수 발생. 이렇게 해주고 이 위에다가 바로 치즈 쫙 뿌려주고. 오오오, 야, 잘 넣었다. 타이밍 좋았다. 인정? 야, 내 거 완성됐는데 벌써? 딱 이렇게 계란을. 와, 됐다. 끝났다. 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자, 저는 이제 세팅이 돼가지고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풀 토핑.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와. 모짜렐라 치즈랑 일반 치즈까지 딱 합쳐져가지고. 음, 난 솔직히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 음, 이번에 치즈가 들어가가지고. 와, 만두까지.
여러 가지 토핑을 딱 올린 다음에, 어휴, 무인라면은 장점이 있어. 내가 봉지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는 장점. 진짜. 여기다가 이제 지금쯤 딱 밥 넣으면 딱 좋아요. 지금쯤 미리 넣어놓고 왼쪽에다가 딱 정확히 스킬이 필요해. 짝! 짝! 와, 기가 막히죠? 이게 스킬이에요, 스킬. 살짝 좀 남아요. 자, 자로 딱 배치해놓고 이렇게 올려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음. 자, 이렇게 국물에 적셔가지고 음. 어, 김치를 한 번에 쫙 해가지고 무인라면 장점, 내가 원하는 라면 먹을 수 있어. 아, 네. 어. 어. 어, 이렇게 여러분들 무인 라면에 왔는데 이 토핑을 열두 개를 추가했는데도 다 들어갔습니다. 진짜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고, 이 무인 라면의 장점은 확실히 내가 원하는 라면을 먹는다, 그거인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보고 싶은 먹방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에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유바!